흑마법사, 어둠에서 길을 찾는 이들을 위하여. 당신은 착한 사람인가? 사람들의 그런 평가에 만족하는가? 당신의 인생은 그에 걸맞게 만족스러운가? 아마도 아닐 것이다. 당신이 선한 의도로 남을 배려하면서 하는 생각은 이거.
내가 이렇게 잘해주면 상대도 나를 배려해주겠지.
그런데 현실은 다를 거다. 대부분은 당신을 착한 사람이 아니라 만만한 사람으로 기억하니까. 만만한 사람에게 돌아오는 것은 무시와 조롱, 책임 떠넘기기, 마지막엔 혼자 버려질 뿐이다. 명심해라. 착하다는 말은 어릴 때 할아버지한테 들은 걸로 충분하다. 먼저 감히 범접하지 못할 이미지를 만들어라. 그 가장 첫 번째 마법의 기술은 라고 한 번만 대답하는 것이다.
네.
아, 네, 네네, 네, 그럼요. 아유, 물론이죠.
똑같이 긍정의 대답인데 군더더기를 붙이는 건 당신이 상대의 기분을 맞추려고 안달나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한다. 이 작은 실천이 당신의 만만한 이미지를 걷어낼 것이다. 우리는 칭찬받으려고 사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존중받기 위해 태어났다.